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버랩스입니다. 자, 오늘은요 이제 수원, 어, 관종이라고 하죠. 수원 중에서도 <laughs> 관종이 하나 있는데 저보다 더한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지동 중 S클래스인데, 사실 요거는 제가 옛날에 어, 우리 랜드프로 학원에서도 방송을 했었고, 그리고 직방에서도 방송을 했었고, 그리고 여기 지금 우리 에버랩스 제 개인 방송 채널에서도 방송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여기 꽤 많이 방송을 한 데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년이 넘었더라고요. 그래서 야, 얘네 뭐야 지금 계속 한다 한다 해서 이러고 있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방에서 방송을 했을 때도 꽤 많이 음, 조회수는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제 거 개인 방송에서도 그래도 일단은 어느 정도 조회수가 나왔던 곳인데, 여기를 한번 멀리서 한번 볼게요. 제가 지도는 항상 멀리서 멀가중 멀가중 멀가, 어, 멀중가중 하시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어, 우리 군대 있을 때 이제 그런 얘기 많이 하고 했었는데, 뭐 요즘 그런 거는 할런지 모르겠습니다. 요즘은 뭐 스타벅스 커피를 텀블러를 이렇게 뭐 관물대에 이렇게 올려놓고 다닌다 그래서 상상도 못할 일이 <laughs> 그런 얘기를 많이 듣고 그랬었는데, 하여튼 예, 요즘 뭐 하여튼 보이스카웃이 더 빡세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멀리 멀 가, 가까이, 예, 또 중간에서 이렇게 해서 한번 세 가지 좀 보려고 하는데, 일단은 여기 같은 케이스는 이제 수원역이 여기 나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수원역을 중심으로 해서 입지를 보자면은, 어, 수원역에서 이제 조금 가야 되는 곳이죠. 예, 수원 백병원 있고 못골 종합시장 있고, 여기가 이제 화서역 있고, 화서역 파크 푸르지오는 이제 저 위에 있을 거고, 여기고, 어, 여기는 이제 수원 광교 중앙역. 야, 여기 광교 호수 여기 뭐 진짜 어마무시한 곳이죠. 무서운 곳이죠, <laughs> 진짜. 예. 요렇게 해서 있는 곳인데, 그리고 이제 제 아는 사람이 제 수강생이 이제 여기 어디에 이제 또, 예, 어, 한다고 하죠. 이제 또 입, 저기 오픈을, 예, 부동산을 또 오픈을 한다고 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하여튼 수원역에서 이제 오른쪽에 있는 데고, 여기는 어떻게 보면은 남대, 아니, 남문 로데오 시장 있고, 여기 영동시장도 있고 지동시장도 있고, 여기가 그 시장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어, 원도심이란 얘기죠. 네, 이 동네 자체가 원도심이에요. 그래서 팔달문이 있고 지동시장도 있고 미나리광시장도 있고, 그리고, 예, 여기 팔달산, 예, 팔달산 <laughs> 이런 산도 있고 해서 어, 괜찮습니다. 예, 뭐 전체적인 입지라든지 뭐 이런 걸 봤을 때는, 어, 시장이 주변에 많다 그러면은 여기는 굉장히 오래전서부터 자리를 잡고 있는 원도심이구나 라고 해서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주변에도 지동초 있고요, 수원공고 있고 인계초 있고 해서 학교는 기본적으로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나이 먹으면서 이거는 꼭 챙겨야 됩니다 라고 해서 말씀드렸었던 게 있었죠. 바로 주변에 큰 병원이 있냐 없냐 그거죠. 예, 저도 몇 번 가봤는데 있어야 돼. 예, 무조건 있어야 돼. 건강은요, 자만하는 순간, 예, 날아갑니다. 반 이상 무조건 까이고 들어가니까. 자, 근데 이제 대신에 어, 신도시나 뭐 택지개발지구나 이런 것처럼 학교를 가운데에다 놓고 아파트들이 이렇게 삥 둘러쳐서 포위하고 있는, 예, 포위하고 있는 그런 그 정도의 초품화라든지 그 정도의 학군이라든지 이런 것까지는 아니에요. 이제 그게 조금은 아쉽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좀 걸어가야 되는데, 게다가 이제 큰 대로도 있고 해서 조금 그렇긴 합니다. 근데 여기 어차피 다 옛날 집들이고 해서 이제 요건 다, 예, 바뀌긴 바뀌어야 될 상황이에요. 예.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수변공원도 있고 하니까 팔달문은 뭐 가봐야 그냥 문 하나 동그라니 있는 거라 뭐 그렇게 볼만하거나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저도 여기 수원에 임장하러 가면서 많이 왔다 갔다 하고 그랬는데, 어차피 월요일도 또 가야 되는데, 음, 그냥 여기 이제 여기를 한 바퀴 도는 게 차라리 이쁘지. 팔달 공원 쪽으로 해서. 예. 그래서 저는 좀 미리 가서, 예, 공원 한 바퀴 산책하고 그런 다음에 천천히 여유롭게 갈 생각이고, 보통 수업은 좀 일찍 일찍 들어갑니다, 보통. 자, 여기 같은 케이스는 제가 뭐 굳이 옛날에 방송했던 거를 똑같이 하긴 그렇고 그때 이야기를 안 했었던 부분을 조금 더 섞어 보려고 하는데, 이렇게 이제 수변공원 있다든지 뭐 양쪽에 이렇게 있고 그러니까 뭐 그런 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 게. 예. 우리 집도 여기 장안평 여기 옆에 그 뚝방길 있고 그러잖아요. 옛날에는 깡패가 하도, 하도 많이 있고 막 그래서 막 핀 뜯기는 곳이고 그랬는데, 요즘은 어, 체육 인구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요런 거 하나 있는 게, 산책 코스라도 하나 있는 게, 어, 삶에 그런 걸 완전히 많이 바꿔놓고 이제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여긴 괜찮다라고 이제 생각하고, 입주 예정. 자, 여기 아이파크 자이, 어, 수하자이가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그때 당시에 팔사 타입이 육억 오천에 분양을 했었고 평균 가점이 오십삼 점. 여기는 대단, 좀 대단지일 텐데, 어, 삼천사백삼십이 세대. 근데 매교역 푸르지오 에스케이비 아파트 여기 같은 케이스도 삼천육백 세대. 어, 이건 이제 조금 있으면 입주고, 예. 그리고 요때는 평균이 육십오 점. 이때가 아마 피크였을 거예요. 그리고 팔사가 육억 오천. 근데 여기는 제가 보기에는 좀 더 많은 비용으로 해서 올라가게 되지 않을까. 칠억 이상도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칠억, 칠억이 뭐야. 사실 그 이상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왜냐하면은 점점 올라가죠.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우크라이나 사태도 있고 원자재 값이 이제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아파트 값이 떨어지면 어떻게 해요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건 진짜 잘 몰라서 하시는 걱정이고, 진짜 아이엠에프가 다시 한번 오지 않는 이상 그렇게 막 떨어지거나 그런 케이스는 별로 없어요. 상승 조정, 상승 조정 항상 이렇게 해서 제가 강의하고 있죠. 어, 자, 중흥 S클래스 같은 경우는 일단은 여기는 천백오십사 세대. 근데 이제 일반 분양으로 해서 나가는 게 팔백일 세대. 제가 옛날에 방송을 했을 때는 칠백삼십삼 세대 나갑니다. 근데 약간의 그 설계 변경이라든지 증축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지금 뭐 계속 뭐 상향해서 올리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허가를 잘 해주죠. 예, 그리고 이제 삼 구 타입서부터 백삼십팔 타입까지 굉장히 다양하게, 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는 십오 층까지밖에 안 된다는 게 조금은 단점이죠. 자, 여기 같은 케이스는 이게 몇 층이지? 수하자이는 안 나와 있나? 수하자이는 잠깐만요. 어, 이십오 층까지 해서 나와 있고, 여기 매교역 푸르지오 에스케이뷰 같은 케이스는 여기는 이십 층까지 해서 나와 있구나. 근데 이제 여기는 십오 층까지밖에 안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옆에 그 팔달문이 있어서 그렇다. 경관 보호 때문에 어떤 그 문화재 관리 차원에서, 예, 그런 부분이 있다고 누가 친절하게 답글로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상당히 감사드리고요. 자, 건폐율이 여기가 삼십이 퍼센트가 나온다고 해갖고 그럴 리가 없는데 그랬었는데 일단 아직도 삼십이 퍼센트. 좀만 더 가면은 주상복합 수준이죠. 이렇게 되면 안 되지. 그죠? 예. 게다가 층고도 낮은데, 아니 층수도 낮은데 이렇게 해서 되면은 어, 안 되는데, 그럼 대지 면적이 상당히 좁아지면서 조금 안 되는데 이러면 <laughs> 자, 하여튼 이건 이천십 년서부터 정비구역 지정 받아갖고 십일 년서부터 조합 설립 인가를 받아서 시작을 했었던 건데 아직도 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둔주, 어, 둔촌 주공 아파트가 이제 올스톱 돼버렸었죠. 그러면서 이문, 뭐 다른데 뭐 다 지금 이제 서울은, 예, 올스톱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둔주가 일단 총대를 메고 가긴 가는데 그 조합원하고의 소송 관계에서는 뭐 전 조합장이 한 거는 우리는 인정 못한다. 그래서 이제 신조합장 세력이, 예, 좀 다시, 예, 판을 엎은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어, 파워게임도 있고, 예, 그 와중에 증축이 된 것도 있으니까 사실 그 분양가 산정에서는 좀 더 유리하게 반영을 해야 되는 게 맞긴 만들 텐데, 어, 빅게임이죠. 예, 둘 중에 하나는 여기도 이제 또 죽어나갈 것 같습니다. 근데 거의 다 뭐 조합원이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그 덕분에 지금 콘크리트까지 문제가 생기면서 지방에 있는 아파트까지 지금 다 올스톱 하는 분위기. 그래서 이거 과연 이게 요번 달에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달에 하려면은 내일 모레, 아 내일이지. 육 일날, 십삼 일날, 이십 일날, 이십칠 일날 해서 네 번밖에 아닌데, 아, 여기 이제 뭐 밀리는 게 부지기수라 진짜 이 분양하는 일정이나 이런 것들은 솔직히 모델하우스 직원도 몰라요. 예, 계속 밀리면 뭐 계속 가는 거지 뭐. 그죠?
자, 여기 같은 케이스는 제가 저번에 여기를 설명을 함에 있어서 어, 수원역까지 거리는 좀 됩니다. 하지만 일단 어쨌든 간에 수원역 갈 수 있잖아. 예, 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데 옛날에 행사하는데 한번 걸렸고 한 시간 반이 걸려갖고 간 적이 있거든요. 요 거리가 그렇게 긴 거리가 아닌데, 그리고 이제 요 위로 가게 되면은 이제 광교역 또는 광교 중앙역을 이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강남 넘어가는 게 어떻게 보면 이쪽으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사실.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하철을 양쪽으로 이용을 할 수 있다는 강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매교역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뭐 이것 타고서 어, 쭉 위로 올라오시게 되면은 기흥으로 해가지고 왕십리 해갖고 청량리, 예, 우리 집 근처까지도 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딱 역세권은 아닌데 은근히 되게 <laughs> 이용할 수 있는 지하철은 있습니다. 제가 지도 하나 불러왔는데 이제 여기 수원역에서 찍고 찍고 해서 그냥 대충 한번 찍어볼까. 그러면은 여기 이 점 삼 킬로미터 조금 멀긴 멀다. 예, 이래저래 이거 뭐 버스 기다리고 버스 타고 가고 그러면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사실. 예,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울 것 같고, 신분당선으로 해서 어, 이게 여기까지 있다 그러면은 여기도 사실 찍어볼까? 예. 어, 광교 중앙역이 있지만은 신-, 월드컵 경기장역 그래서 이제 여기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까지는 대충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차라리 이게 더 가깝다. 그죠? 어, 요렇게 되는 노선도 상당히 메리트가 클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여기서 이쪽으로 가고 좌회전해서 이제 밑으로 내려간다고 하는데 아직 여기까지 그려지지는 않았더라고요, 보니까. 이것 때문에 호매실이 진짜 아우 대박을 맞았죠. 자, 하여튼 예, 요렇게 괜찮게 그려보고 수인분당선까지도 보면은 또 뭐 한 어떻게 보면 조금 더 가까울 수도 있는데 하는 김에 그려봅시다. 예. 여기서부터 대충 매교역까지 일 점 삼 킬로미터, 일 점 삼 킬로미터 정도면 걷기에는 조금 그렇지만 그래도 마을버스 타고 가기에는 너무 가깝고, 예. 어차피 걸어가나 마을버스 타나 어차피 거기 가면 여기 가면 다 만나더라고 사실 또. 예, 거의 그 거리가 그 거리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수원 일 호선이 또 따로 있구나. 어떻게 보면 나중에 미래가치를 생각했을 땐 괜찮을 것 같은데, 수원 일 호선 오케이. 그럼 뭐 요거는 뭐 바로 옆이니까 뭐 여기서 쓰게 될 것 같지는 않지만, 예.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역세권이 아닌데 하여튼 주변에 역은 많아요. 용인하고는 완전히 다른 이유가 수원 집값하고 용인하고의 집값이 다른 이유는 사실 이 지하철, 철도 교통에서 기인을 하는 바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게 있기 때문에 서울과의 접근성이 여러 루트가 되기 때문에 그런 건데, 용인은 경전철밖에 없으니까 경전철은 원래 부동산 시장에서 쳐주질 않아요, 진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 어렵죠. 그래서 어, 용인시장이랑 이제 경기 광주시장이랑 해서 이제 저 위쪽에서부터 이제 경기 광주에서부터 이제 그쪽으로 해서 쭉 내려가는 거를 이제 생각을 많이 해서 이제 서울로 가는 게 이제 두 가지, 기흥으로 해서 연결되는 위에 라인 타는 거랑 이쪽 동쪽에서 연결되는 어, 안성, 천안 안성에서 이제 쭉 용인 외대 앞으로 해서 경기 광주로 해서 삼동 쪽으로 해서 올라가는 거 이제 그쪽으로 해서 생각들을 많이 하신 것 같은데 그게 이제 좀 쉽지가 않아 가지고 이제 예, 그런 얘기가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자, 하여튼 여기 같은 경우는 일단 구도심이다 보니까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스타필드서부터 뭐 있을 거 다 있으니까 사실 그거는 얘기는 끝났다고 봐야죠. 자, 그리고 여기 잠깐 좀 보시면은 주변에 매매전세 월세, 예. 여기 무슨 아파트죠? 요거는 어, 파밀리 아파트인데 이천구 년이면은 조금은 이제, 어, 얘도 이제 짬밥이 좀 돼가죠. 예, 요런 케이스가 백구 제곱이면은 팔사인데 이게 육억 오천, 칠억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 있는 아파트도 지금, 어, 한양수자 이천십구 년이면은 이십일 년도 전세가 한 바퀴 돌았네. 다시 한번 연장 들어갔다 치고, 요거는 칠사 조그만 게 제일 큰데 칠사 타입인데 얘가 지금 칠억 갑니다. 칠사 타입으로 해서 나온 게. 그럼 팔사 타입으로 해서는 팔억 이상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시세를 봤을 때, 근데 이제 분상제라든지 고분양가 관리 정책에 의해서 얼마에 나오게 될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꽤 저렴한 금액으로 나온다 치면은 여기는 잡아야지. 무조건 잡아야지. 예. 여기 주변에 뭐 지금 삼억 천, 사억 팔천, 이억 사천, 뭐 일억 팔천 나와 있는데 이런 거랑 비교를 하시게 되면 그건 답이 안 나오는 얘기고요. 힐스테이트 프로, 어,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같은 케이스는 요게 지금 가점이 오십구 점으로 해가지고 팔사 타입이 오억 구천에서 나왔는데 그럼 육억대의 분양을 했었단 얘기야. 삼 년 전에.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한 칠, 팔억 정도에서 나오는 게 한 맞을 것 같아요. 한 칠억 선 정도. 그리고 이쪽 지하철역으로 가면 갈수록 예, 시세는 조금씩 좀 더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 됩니다. 야, 이건 구십구 년도인데 그럼 이천 년인데 이십 년이 넘은 건데, 그죠? 요것도 추진을 빨리 해야 될 텐데 한 팔억 정도까지는 봐야 되겠구나. 여기 있는 매물 시세는 가장 최저가의 금액으로 해서 경쟁력으로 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미끼 매물이죠. 예, 그런 식으로 해서 보시면 맞을 것 같고요. 자, 중학교하고 고등학교는 조금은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근데 고등학생 이 정도 가는 것은 뭐 충분히 갈만할 것 같고, 이제 중학교가 보이질 않으니까 그게 조금 그런데 저도 뭐 학교를 멀리 다니고 해서 그러는데 뭐 괜찮습니다. 뭐 그렇게 뭐 큰 문제가 될 거나 그런 거는 없어요. 요즘 다 막 엄마들이 막 차 태워가서 막 그러고 막 그러더라고요. 예.
자, 그리고 그 옆에 위쪽에 보시게 되면은 화서역 파크 푸르지오 같은 케이스는 예전에 진짜 여기도 어마무시했었죠. 예. 자, 여기를 일단 보시면은 투가지구죠. 그래서 이제 팔십사 제곱까지는, 예, 팔십오 제곱 이하로 해서 따져야 되니까 팔십오 제곱 이하로 해서는 백 퍼센트 가점이 들어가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팔십오 제곱을 초과하는 물건이 있다 그러면은 오 대 오 정도에서 추천 물량이 나가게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재당첨 십 년, 전매 제한 십 년, 요건 요즘 기본이죠. 그래서 이른바 텐텐 들어가게 될 것 같고요. 텐텐이라고 또 유명한 다단계가 있죠. 예. 자, 거주 의무는 아무래도 뭐 싸게 해서 공급을, 공급을 했으니까 삼 년까지는 예상을 해보게 됩니다. 근데 어, 이게 뭐 계속 미뤄지고 또 이제 정권 바뀌고, 그리고 또 뭐 요번 정권에서도 말이 자꾸 바뀌고 하니까 이제 어떻게 될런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항상 하는 얘기가 있는데 부동산 바닥에서 내일은 없죠. 예, 그게 이제 조금은 그래요. 자, 그래서 일단은 분양가는 조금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오게 되지 않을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구축들이 원체 저평가돼 있기 때문에 조금 비싸다고 이야기하신 분들이 많이 생길 것 같긴 합니다. 예. 하여튼 경쟁률은 다른 데 브랜드 아파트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조금은 낮을 것 같고요. 그러다, 보, 그러다 보니까 당첨 확률이 조금 높아지게 되면서 시세 차익도 뭐 운이 좋으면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 먼 훗날의 교통의 요지가 될 수 있는, 예, 그런 부분도 없잖아 분명히 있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나중에 이제 가성비 좋은 진정한 승자가 지동 S클래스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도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방송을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저는 여기에 보시게 되면은 여기 오늘 저녁 아홉 시에 이제 라방 진행합니다. 오늘이 이제 수요일은 아니지만은 어, 어제 종강 파티가 있었고 아홉 시에 못했어요. 열 시에도 못하고, 그래서 양해 좀 구해가지고 오늘 할게요 라고 해서 했는데 아마 많이 안 오실 것 같아요. 어린이날이고 해가지고 다 밖에 나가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시게 되면 그래도 질의응답이 좀 더 가능하고, 어, 아니면 에버랩스 밴드에다가 질의응답 올려주시면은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알아서 또 답변을 최대한 아는 대로 많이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남은 어린이날 잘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